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며 꿈을 이루시길 빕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면 최신 소식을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아웃필드는 제 마음속에서 이미 결정되었지만 그것이 최종 결과는 아닙니다. 이번 시즌 이우성은 살아있는 전설 최형우와 함께 변화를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엔트의 노력과 발전으로 그는 2023 시즌을 시작으로 선발 선수로 자리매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15순위로 지명되었습니다. 선발 자리를 놓고 경쟁에서 밀려났습니다. 기아로 트레이드된 후 2019년에는 1군에서 타율 0.272, 6홈런, 24타점을 기록했고 2020년에는 1군 경기 평균 타율 2.6 홈런, 33타점을 기록했습니다. 4시즌 동안 그는 선발 자리와 더 많은 경기 출전을 위한 유리한 경쟁으로 전환했고 2025 시즌 평균을 기록하며 기아의 통합 우승에 기여했습니다. 대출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저는 제 힘을 키우기 위해 훈련하고 있으며 제 장기를 달성해야 합니다. 성은 제가 은퇴할 때까지 좌측벽의 붕괴에 대해 주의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소크라테스 브리토와 외국인 선수 패트릭 위즈덤. 오른손잡이 느림보인 그는 뛰어난 컨택 능력과 안정적인 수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힘. 그는 장거리 경주를 위한 첫 번째 목표를 설정했습니다. 일관된 경쟁력을 보장할 수 있는 최형은 이성의 장거리 파워를 향상시키기 위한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부상에서 돌아온 후 그는 실전 감각을 빨리 되찾아 한동안 고전했습니다. 선발진에서 그리고 이창진의 안정적인 컨택과 수비력 때문에 시즌 초반의 경쟁이 매우 중요할 것입니다. 그는 장타력 향상을 위한 레슨과 훈련을 통해 타격폼을 개선하고 있으며 외야로 복귀했을 때 이창진, 박정호, 서광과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우성이 2025 시즌에 모두가 기대하는 활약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성을 위해 많은 댓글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우리는 이제 이우성의 야구 인생에서 매우 중요한 시점에 와 있습니다. 그의 선수 생활은 지금까지 많은 ups and downs가 있었지만 그는 꾸준히 자신의 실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2025 시즌은 그에게 있어 매우 중요한 시즌이 될 것입니다. 이우성의 장점 중 하나는 그의 적응력입니다. 그는 여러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멀티플레이어로서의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특히 외야에서의 수비력은 팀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의 빠른 발과 정확한 판단력은 수비에서 큰 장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타격면에서도 그의 성장은 눈에 띕니다. 초기에는 장타력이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았지만 꾸준한 훈련을 통해 장타력을 향상시켜왔습니다. 특히 최형우 코치의 지도 아래 타격폼을 개선하고 파워를 향상시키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팀 내 경쟁도 치열합니다. 이창진, 박정우, 석환 등 실력 있는 선수들과의 경쟁은 그에게 더 큰 동기부여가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건강한 경쟁은 결과적으로 팀의 전력 향상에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2025 시즌을 앞두고 이우성의 준비는 매우 철저합니다. 체력 훈련은 물론 기술적인 면에서도 많은 보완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좌측벽을 공략하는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팀 동료들과의 호흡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소크라테스 브리토, 패트릭 위즈덤과 같은 외국인 선수들과의 협력을 통해 팀 전체의 시너지를 높이는 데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우성의 성장 과정을 보면 그의 프로 선수로서의 마인드가 매우 긍정적입니다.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이를 극복하고 더 나은 선수가 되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이러한 그의 태도는 젊은 선수들에게도 좋은 본보기가 되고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팬들은 이우성의 활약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의 성장은 팀의 성공과 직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2025 시즌에는 그가 더욱 성숙한 모습으로 팬들의 기대에 부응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우성의 목표는 분명합니다. 개인적인 성과도 중요하지만 팀의 승리에 기여하는 것이 그의 첫 번째 목표입니다. 이러한 그의 팀 중심적인 사고방식은 동료들로부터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부상 관리도 중요한 과제입니다. 과거의 부상 경험을 교훈 삼아 체계적인 컨디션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는 장기적인 선수 생활을 위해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팬들의 응원은 이우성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의 성장을 지켜보며 응원하는 팬들의 모습은 그에게 더 큰 동기부여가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팬들의 관심과 응원이 필요할 것입니다. 2025 시즌 이우성의 활약은 KBO 리그의 주요 관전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그의 성장과 팀에 대한 기여도는 계속해서 주목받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그의 발전을 기대하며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우성 선수의 2025 시즌 준비 과정과 향후 전망에 대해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우성은 이번 시즌을 앞두고 훈련 방식에 큰 변화를 주었습니다. 기존의 루틴에 더해 추가적인 웨이트 트레이닝을 도입했으며 특히 하체 근력 강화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는 타격 시 파워를 증가시키고 외야 수비 시 순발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전략적 선택입니다. 최형우 코치와 함께 진행하는 타격 훈련에서는 특히 타이밍 조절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투수의 다양한 구종에 대한 대응력을 높이기 위해 배팅 머신을 활용한 훈련을 강화했으며 특히 변화구에 대한 대처 능력 향상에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외야수로서의 수비 능력도 지속적으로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좌우 움직임의 민첩성을 향상시키기 위한 특별 훈련을 추가했으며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수비를 모토로 삼고 있습니다. 현재 팀 내에서 이우성의 위치는 매우 중요합니다. 젊은 선수들과 베테랑 선수들 사이에서 가교 역할을 하며 팀의 분위기 메이커로서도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목표로는 타율 3할 달성과 함께 10홈런 이상을 기록하는 것을 설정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팀의 우승입니다. 이우성은 팀의 우승을 위해 자신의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하겠다는 각오를 다지고 있습니다. 이우성은 팬들과의 소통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SNS를 통해 자신의 일상과 훈련 과정을 공유하며 팬들의 응원에 감사하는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2025 시즌은 이우성에게 있어 터닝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동안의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더욱 성숙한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팀 동료들은 이우성의 성실성과 팀워크를 높이 평가합니다. 특히 후배들을 위한 멘토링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팀 전체의 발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코칭 스태프는 이우성의 잠재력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다재다능한 능력이 팀의 큰 자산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장기적인 선수 생활을 위해 철저한 건강관리도 하고 있습니다. 규칙적인 생활과 함께 영양관리에도 신경을 쓰고 있으며 부상 예방을 위한 스트레칭과 컨디셔닝에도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우성의 2025 시즌은 많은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그의 성장과 발전이 팀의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기를 팬들은 희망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의 활약을 응원하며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우성 선수의 2025 시즌을 위한 추가적인 준비사항과 전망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우성은 경기력 향상을 위해 멘탈 트레이닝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pressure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마인드 컨트롤을 위해 명상과 심리 상담을 정기적으로 받고 있습니다. 타격 기술면에서는 특히 선구안 향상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볼과 스트라이크의 판단력을 높이기 위해 영상 분석과 시뮬레이션 훈련을 강화했습니다. 2025 시즌에는 팀 내에서 그의 역할이 더욱 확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전 외야수로서의 역할뿐만 아니라 팀의 중심 선수로서의 책임감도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팬들과의 더욱 적극적인 소통을 위해 팬 미팅과 사인회 등의 이벤트 참여도 늘릴 계획입니다. 이는 팬들의 성원에 보답하는 동시에 선수로서의 책임감을 더욱 강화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준비와 노력이 2025 시즌에는 좋은 결실을 맺기를 기대합니다. 이우성 선수의 활약이 팀의 성공으로 이어지길 응원하겠습니다.